장거리 여행의 시작을 호기롭게 이야기했지만 사실 점검을 앞두고 있어 장거리를 못 가는 처지입니다. 그렇다고 집에만 있을 수 없으니 가까운 곳이라도 떠나봐야겠습니다. 이번 여행은 주천강 따라 달린 여행입니다. 주당들이 들으면 속 터질 이야기일지 모르지만 주천강은 술이 솟는 샘이 강이 되었다는 설화가 있는 곳입니다. 주천면에 술이 솟는 바위샘이 있었는데 양반이 잔을 대면 청주가 솟고 천민이 잔을 대면 탁주가 솟았다 합니다. 한 천민이 양반 복장을 하고 잔을 대어 청주를 기대했지만 바위샘이 이를 알아보고 탁주를 쏟아냈습니다. 이에 화가 난 천민이 샘을 부숴버리자 술 대신 맑은 물만 솟아나 강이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주천면 일대에는 곳곳에 술병을 형상화한 조형물이 서 있습니다. 주천강 옆에 있는 공원 이름도 술샘공원입니다. 강의 발원지는 라이더라면 익히 알만한 태기산이지만 거기서부터 시작하긴 어려우니 적당히 이곳 성산리부터 시작합니다. 뚜렷한 목적지 없이 산 따라 강 따라 가는 여행은 조금 심심할 수 있지만 마침 날이 좋으니 그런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날이 좋은 날 바이크를 타면 어딜 가도 재미있기 때문입니다. 강 따라 라이딩을 하려면 위성지도를 보며 하는 게 좋습니다. 큰 길로만 가면 강 구경은 제대로 못할 확률이 높습니다. 주천강을 가로지르는 지구교 지나 옆으로 난 길에 시선이 가지만 이미 지나쳐버렸습니다. 잠시 고민하다 그냥 진행합니다. 조금 더 지나면 놓친 길 방향으로 향해 보이는 갈림길이 나옵니다. 여기는 그냥 지나칠 수 없어 그리로 향해 봅니다. 상터교에서 주천강을 낀 비포장길이 서로 교차합니다. 놓쳐버린 길을 잠시 구경해야겠습니다. 주천강은 간간이 얼어있지만 그나마 남은 얼음도 얼마 못 갈 것 같아 보입니다. 강 옆으로 난 뚝길은 특별히 용도가 정해진 길은 아닙니다. 대부분의 시골 뚝방길이 그렇지만 차도 이용하고 사람도 이용하고 자전거도 알아서 적당히 이용하는 그런 길입니다. 뚝길로 달려봅니다. 어찌 보면 굳이 이런 길을 왜 찾아다니나 할지 모르겠지만 길은 저마다 나름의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이크는 그런 길들의 매력을 즐기는데 가장 좋은 수단이 아닐까 싶습니다.
뚝길에서 나와 다시 포장도로를 달립니다. 안흥 시내를 지나 저번 영상에 담았던 삼형제바위가 보입니다. 삼형제바위 전 갈림길이 있는데 안흥 방향에서 남쪽으로 가려고 내비를 찍으면 다리 건너 월안길로 안내합니다. 그렇게 되면 주천강 구경은 물 건너가게 됩니다. 안흥 찐빵의 유래가 담긴 삼형제바위입니다. 이곳은 꽤 괜찮은 장소인데 올 때마다 사람이 거의 없다는 게 오히려 신기하기도 합니다. 이곳 역시 강 옆으로 뚝방길이 있습니다만 드론으로 구경했으니 여긴 그냥 지나쳐야겠습니다. 삼형제바위 지나 남쪽으로 향하면 강림면이 나옵니다. 주천강과 강림천이 만나는 지점에서 치악산 방향으로 조금만 가면 태종대라는 곳이 있습니다. 조선시대 태종이 머물렀다는 바위인데 얼마 걸리지 않으니 잠시 들러봅니다. 이 물줄기가 강림천입니다. 아래 강림중학교 근처에서 주천강과 합류합니다. 만일 여기쯤 와서 잠시 쉬어야 한다면 강림천 따라 조금 한적한 길을 달리면 앉아 쉴만한 곳들이 종종 있습니다. 다시 주천강 방향으로 나갑니다. 강림교 건너며 강림천의 풍경을 잠시 구경하고 목적지로 향합니다. 주천 일, 이를 지나면 길은 다시 주천강과 만납니다. 한적한 시골길 드라이브를 즐깁니다. 그러다 보면 월현교가 나오는데 오늘은 그 옆으로 잠시 빠져봐야겠습니다. 여기서 주천강 따라 난 길은 잠시 끊겨 우회하기 때문에 끊긴 부분의 강줄기를 구경하고자 함입니다. 주천강을 낀 길이 끝날 즈음에서 구경할 생각이었지만 마침 트럭이 길을 막고 있습니다. 옆으로 지날 길을 터주긴 했습니다만 어차피 시간도 별로 없으니 여기서 구경해야겠습니다. 급하게 꺾인 저기쯤이 원래 가려던 곳입니다. U자형으로 굽어진 강줄기 중간까지만 길이 있고 그 이후로는 길이 없습니다. 이런 곳에도 펜션 같은 시설이 있는 걸 보면 피서철엔 꽤 찾는 사람들이 있는가 봅니다. 좁은 길에서 나와 큰 길로 향합니다. 여기서부터는 주천강을 우회하는 도로이기 때문에 강 구경은 할 수 없습니다. 고일재 터널을 지나 조금 달리면 다시 주천강과 만나고 조금 더 달리면 데크길 옆으로 아름다운 풍경이 눈에 들어옵니다.
지난번 달릴 때는 그냥 지나친 곳인데 오늘은 드론도 가지고 나왔으니 잠시 구경해 봐야겠습니다. 이 아름다운 구간은 가드레일이 쳐져 있어 바이크도 주차할 만한 빈틈을 찾기 꽤 어려운 곳입니다. 하지만 눈여겨보면 빈틈은 있기 마련이니 잘 찾아 주차하고 구경하면 됩니다. 강으로 내려가는 길도 있어 강 구경하러 내려온 사람들도 종종 보입니다. 다시 출발합니다. 저 데크길 낀 길 따라 무작정 가면 다시 강줄기와 헤어짐으로 서만교를 건너 달려야 합니다. 이 길은 특별히 목적지가 이곳이 아니라면 올 일이 없는 길이라 꽤나 한적합니다. 덕분에 강 구경하고 달리긴 더 좋습니다. 그렇게 달리다 보면 엄둔계곡으로 향하는 길이 있습니다. 조금 지나면 있는 법흥계곡은 가본 기억이 있지만 이곳은 기억이 없습니다. 찍어놓은 사진도 없는 걸 보면 안 가봤거나 너무 오래전에 갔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일단 가봅니다. 계곡을 낀 길은 좁지만 깨끗하게 잘 포장되어 있습니다. 이런 길은 제가 좋아하는 길 중 하나입니다. 이맘때에도 포인트마다 야영객들이 있는 걸 보면 피서철엔 아마 꽤 붐빌 것 같습니다. 잠시 바이크를 세우고 옆에 걸터 앉아 쉴 수 있는 곳들도 많아 보입니다. 라이더라면 대개 그런 장소를 좋아할 겁니다. 일정 구간 오르면 오히려 물줄기가 마르니 아래쪽 적당한 곳에 자리 잡는 게 좋아 보입니다. 다시 주천강으로 향합니다. 아름다운 주천강 따라 달리다 보면 눈에 익은 풍경이 나타납니다. 저 앞으로 보이는 암석이 전에 보았던 요선암입니다. 여행을 하다 보면 시각이 꽤 중요하다는 것을 배웁니다. 같은 곳이라도 시각에 따라 전혀 다른 풍경을 선사해줍니다. 제가 드론을 좋아하는 이유 중 하나는 그런 시각을 넓혀주기 때문입니다. 라이더들은 바이크에 탄 채로 감상하는 풍경을 제일 경으로 치니 이 길이 요선암 구경엔 가장 좋은 곳이 아닐까 싶습니다. 요선교를 건넙니다. 다리 건너 갈림길에서 좌측으로 향하면 국내 오 대 적멸보궁 중 하나인 법흥사로 향하는 길이 있습니다. 법흥사로 향하는 법흥계곡도 퍽 아름다운 풍경이었던 것으로 기억하니 한 번쯤 가봐도 좋겠습니다. 강을 낀 작은 길들을 달려 주천면 주천리 시내를 지납니다.
금마대교 건너 강 따라 달리다 보면 조금 특이한 시설물들이 보입니다. 시멘트 공장의 설비들입니다. 이런 풍경이 보일 때쯤이면 주천강 여행도 막바지에 다다른 것입니다. 공장 조금 아래쪽에서 평창강과 만나 이름을 바꾼 뒤 새로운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주천강을 따라 달린 이번 여행도 여기까지 해야겠지만 조금 옆에 재미있는 곳이 있으니 거기서 마감하는 게 좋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대부분 아실만한 곳입니다. 공장에서 나와 몇 분만 달리면 영월 한반도 지형을 가리키는 이정표가 나옵니다. 한반도 지형 전망대는 주차장에서 꽤 걸어야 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오늘은 시간도 없고 코로나 시국이니 조금 다른 곳으로 가봅니다. 한반도 지형 가는 교차로에서 선암마을로 향합니다. 선암마을에는 뗏목 생태체험장이 있습니다. 한반도로 치면 동쪽을 구경할 수 있는 곳입니다. 전망대에서 보는 한반도 지형도 멋지지만 다른 시각으로 볼 수 있는 이런 풍경도 꽤나 괜찮아 보입니다. 그래도 여기까지 왔으니 한반도 지형을 한번 구경해 봅니다. 저기 우뚝 솟은 시멘트 공장을 감아 흐르는 강이 바로 주천강입니다. 한반도 지형의 신의주 주음이 주천강과 평창강 합수머리입니다. 두 강이 만나 영월 쪽으로 흐르는데 이 강을 서강이라 부르기도 합니다. 서강은 영월의 서쪽에서 흐른다 하여 서강입니다. 예전 영상에서 다뤘던 동강은 마찬가지로 영월의 동쪽에서 흐른다 하여 동강입니다. 동강과 서강은 영월에서 만나 남한강이 됩니다. 사행천 혹은 감익공유하천이라 불리는 이 구불구불한 강들을 따라다니면 좋은 길과 아름다운 풍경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한반도 지형의 풍경을 끝으로 주천강 따라 달린 오늘 여행도 끝맺어야 할 것 같습니다. 이번 여행은 여기까지입니다. 평창강은 지난 영상에서 충분히 보았고 밀린 숙제 같았던 주천강도 마무리 지었으니 조만간 동강으로 떠나봐야겠습니다.
Yeah, the countryside is so pretty with the wind blowing in your hair. We Can look back someday. Baby, don't you understand that we only get one life? I wanna make it count, honey. Come on now and take my hand. Yeah, we only get one life. I wanna make it count, honey. Come on now and take my hand.